노아라고 하는 사람은 당대 의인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다 완전한 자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세상에 완전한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어요? 그럼 노아가 실수했어요, 안 했어요? 했어요. 아, 술은 왜 잡숫고 왜 또 아랫도리는 왜 벗어? 근데 어떻게 노아 보고 의인이라고 그래? 노아 보고 완전한 자라고 그래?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면 완전해지죠? 우리의 죄를 용서받으면 완전해져요. 의인이 돼요. 왜? 주님 우리를 의인이라고 부르시잖아요. 의롭다고 부르시잖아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나 또는 노아나 또는 아벨이나 똑같은 믿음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믿음과 의와의 관계, 이게 칭의의 관계예요. 행위로 자랑할 게 하나님 앞에선 없다. 지금 아브라함 보니까 자랑할 게 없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이 땅을 줄 걸 내가 뭘로 알겠냐고. 그러니까요, 구 절에 보니까 나를 위해서 삼 년 된 암소, 삼 년 된 암염소, 삼 년 된 숫양과 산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를 가져와라. 일단 하나님이 제물을 준비하라고 그러고요. 하나님, 아브라함이 그 모든 것을 가져다가 중간을 쪼개고 쪼갠 것을 마주대하여 놓고, 새는 뭐 쪼갤 게 없어요. 그러니까 새는 그냥 놓은 거고. 그런데 솔개가 그 사체 위에 내릴 땐 아브라함 쫓았다. 해질 때 아브라함이 깊은 잠이 임하고 큰 흑암이 두려움이 그에게 임하였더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너는 반드시 알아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너는 장수하다가 평안히 조상에게 돌아가서 장사될 것이요 네 자손은 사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니 연기 나는 화로가 보이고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어디서 많이 봤죠? 에스겔서에 나오죠. 에스겔서에 하늘문이 열리고 하나님이 계시는데 하나님 불타는 사람의 형상이 보이고 광채가 빛나고, 요한계시록에 나오면 횃불 뭐 이런 화로 뭐 등등 이런 게 나오죠. 이사야서에도 나오죠. 높이 들린 보좌에 그 활활 타는 숯덩어리를 가져다가 입에 대주고 네 죄악이 사해졌다 이런 말씀 나오죠. 그러니까 이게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의 불을 보내주시는데 일로 훑고 지나가고 이렇게 이렇게 훑고 지나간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시청각 교육을 시켜줘도 못 믿고 그리고 지금 엉뚱한 소리를 하니까 내가 뭘, 그러니까 증거를 대라는 거잖아요. 내가 뭘 보고 믿겠냐. 그러니까 하나님이 증거를 댄 게 이거예요. 요건 뭐냐면 당시에 부족과 부족 간에 서로 언약을 맺는 이 언약을 뭐라냐면 맹약 언약이라고 그러는데, 이 맹약 언약은 이렇게 짐승을 잡아놓고 두 족장이 화친을 맺고 그리고 계약서를 주고받고 그리고 여기를 한 발 한 발 한 발 한 발 한 발 한 발 이렇게 어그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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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여기 지나가요. 지나가면서 이 둘 사이에 언약을 어기는 사람은 이것처럼 된다.
이걸 뭐라 그러냐면 그 당시 아브라함이 살고 있을 당시에 실제로 행하고 있던 두 부족 간의 화친 행사, 맹약 언약이에요. 아브라함이 지금 증거를 보여달라니까 이걸 한 거예요. 뭐가 지나가요? 하나님이 지나간 거는 횃불이 지나가, 하나님의 영광의 불이 지나가면서 이걸 이제 태우게 되고, 그러면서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죠. 사백 년 후에 이 땅에 네 자손들이 여기 와서 어, 터전을 잡게 될 거다. 근데 아직은 때가 되지 않았다. 그들의 죄가 아직 차지 않아서 아직은 때가 아니다. 사백 년 후에 사 대 만에 돌아오겠다. 이 말씀을 주시는 게 이제 십오 장 말씀이에요. 자, 이쯤 되면 이제는 신앙에 좀 자리를 세워야 되잖아요. 근데 십육 장에 뭔 얘기가 나오죠? 이스마엘 사건이 또 나와요. 이제쯤은 신앙이 서야 되는데 또 넘어져요. 이번엔 뭘로 넘어지죠? 자, 아까는 물질 때문에 넘어졌어요. 인간관계 때문에 넘어져요. 이번엔 이성이에요. 신앙생활하는데 참 어려운 게 이성이 방해를 한다는 거예요. 이성이 계시의 말씀을 이해하는 이성이면 좋은데 그게 정반대로 흘러가면 이성은 엄청난 방해거리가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하갈을 받아들이는 조건이 뭐예요? 자, 이제 사라가 어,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라의 말을 들으니라 그랬는데, 자, 지금 사라 입장에서 보면, 자, 아브라함의 씨가 중요하지 밭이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나 아니래도 당신의 씨를 받으면 될 거 아니냐. 근데 하갈은 내 몸종이니까 나나 다름이 없다. 내 거니까. 그러니까 하갈과 더불어 자라. 아이, 사라도 참 마음도 좋고 또 들어가야겠다고 들어가고. 이 아브라함의 한 사람의 불순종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뜻을 캐치하지 못하고 그 사라와 더불어 잠을 잔 것 때문에 지금 온 인류가 얼마나 많은 고통을 받고 있냐고. 지금 중동이 왜 저런데 지금. 지금 이슬람이 다 누구의 후손이에요? 이스마엘의 후손이잖아요. 지금 이삭과 이스마엘의 싸움이 이 기독교와 어, 이슬람과의 싸움이거든요. 꼭대기로 올라가면 아브라함이에요. 아브라함을 생각하면요, 좀 많이 좀 답답하고 좀 속상해요. 이때가 십육 절에 보면 어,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 아브라함이 팔십육 세였더라. 그러니까 지금 칠십오 세 부름을 받고 나갔고 십 년 동안 또 자식이 없는 거예요. 구십구 세니까 몇 년 지나갔어요? 부름 받은 지 이십사 년. 그러니까 백 살이 된 거예요. 근데 자, 평균적으로 몇 살 때 애기, 첫 애기를 낳는다고요? 삼십 세 전후에서 애기를 낳는데 지금 백 살이 된 거예요. 이제는 엎어치나 메치나 이제는 자식을 못 낳는 때, 못 낳... 그러니 여러분 팔십육 세로부터 구십구 세니까 십삼 년이 또 흘러갔잖아요. 하나님 나타나서 뭐라고 그러시죠?
너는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네 이름도 바꿔라. 너는 이제 내 민족의 아버지가 될 거다. 그리고 할례 받아라. 그래서 이제 할례까지 받아요. 할례는 뭐죠? 약속의 증거예요. 그래서 할례까지 받아요. 십오 절에 보니까 사라에게도 이름을 얘기하죠. 어, 이제 열국의 어미라고 이름을 바꿔라 라고 얘기를 해요. 자, 십육 절에 보니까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네게 아들을 낳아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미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십칠 절 다 같이 시작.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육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구십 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믿음이 있어요, 없어요? 하나님이 이 말씀을 하셨을 때는 아, 나 같은 사람에게도 은혜를 주시는구나 감사해야 되는데 지금 그러지 못하죠. 자, 그 다음에 십팔 절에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아니, 이 정도 되면 좀 따라와라 이마 이렇게 할 만한데 안 그러시고 네 아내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고 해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이스마엘에 대해서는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서 그도 또 큰 민족을 세우게 할 거다. 자, 내 언약은 내가 내년 이 시기에 사라가 네게 낳을 이삭과 세우리라. 하나님의 아브라함의 말씀, 아브라함과 말씀 마치시고 그를 떠나 올라가셨다. 여러분, 지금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언어를 보면 굉장히 순화되어 있죠. 굉장히 부드러워요. 화를 내거나 실망했다는 눈빛이 하나도 없어요. 이 정도가 되면 화날 만도 하잖아요. 하나님이. 화를 안 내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브라함을 살펴보면요, 살피면 살필수록, 아브라함을 뒤지면 뒤질수록 사람에 대해서는 실망의 냄새가 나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얼마나 지고하신지, 하나님이 기다려주시고 또 기다려주시고 또 기다려주시고 화내지 않고 또 인내하시고 또 끌어안으시고 그런 하나님을 우리가 발견합니다. 십팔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왜 하필이면 어, 내년, 내년에 아기를 낳을 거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아기를 주시는 시점이 언제냐면 나그네를 접대할 때. 근데 나그네가 누군지 모르잖아요. 이게 하나님인 줄 모르고 부지중에 접대를 한단 말이에요. 자기 집 앞에 지나가는 사람들을 급히 불러가지고 이럴 필요가 없어요. 아, 이 절에 보니까 영, 달려나가. 달려갈 게 뭐 있어요? 나하고 관계없는 사람들인데, 지나가는 사람들인데 달려나가 영접하며 몸을 땅에 굽혀 이르되 내 주여 내가 주께 은혜를 입었사오며 원하건대 종을 떠나가지 마옵소서. 발을 닦아주고 쉬게 하라고 그러고, 그러니까 급히 장막으로 가서 고운 가루 세 스아를 가져다가 반죽하여 떡을 만들라. 그리고 자기는 가축대 있는 곳 달려가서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를 잡아. 야, 송아지를 잡았어요. 급히 요리한지라. 아브라함 엉, 엉긴 젖이 뭐예요?
치즈를 내오고 우유와 하인이 요리한 송아지를 가져다 아, 그들을 자기는 모셔 섬에 자기는 서 있고 나그네들을 접대하는 이 아브라함을 보면서 좀 약간 좀 이게 찔려요. 아, 그렇구나. 이 아브라함처럼 이렇게 우리도 상관없는 일에도 좀 해야 되는데, 이 아브라함을 보니까 정말 마음이, 이제 하나님이 이제 아주 이렇게 대놓고 얘기를 하세요. 그들이 구절에 보니까 네 아내 사라가 어딨냐? 장막에 있습니다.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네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사라가 텐트 뒤에서 천막, 천막 뒤에서 들어요. 사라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사라에게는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는지라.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하나님이 왜 웃으며 내가 늙었거늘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 하느냐? 하나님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여러분, 안 웃었습니다. 아니야, 내가 웃었어. 나 자신이 우리나라 입장에서 볼 때 내가 노쇠했다. 그럼 몇 살 정도 되면 노쇠했다고 인정할까요? 십 살 보고 노쇠했다 그러면 그 열불나는 일이죠. 한 구십, 백 살 좀 지났는데 아유 좀, 좀, 어, 좀 연로하셨네요. 그럼 이해가 되는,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냐면 경도가 끝나고 나서 한참 지난 다음에예요. 이제 내가 아기를 갖는다는 거 상상할 수 없는 나이에 찾아오신 거예요. 자기 스스로도 노쇠했다고 할 정도예요. 그러면 이건 여자가 아기 낳는 건 이젠 불가능한 상황에 찾아오신 거라고요. 근데 여러분, 지금 아브라함은 계속 무슨 생각을 했냐면 경도가 끝나기 전에 자식을 줄 줄 알았어요. 이 인간의 생각이에요. 우리는 아, 아직은 은행이 닫히지 않았을 때, 아직은 저 사람이 살아있을 때, 아, 사람은 아직은 뭐. 그래서 우리는 사람에게 자꾸 기대를 해요. 근데 하나님은 사람에게 거는 기대가 끝날 때까지, 그걸 다 실망할 때까지 기다리세요. 그렇죠? 우리가 기대하고 우리가 믿고 우리가 의지하는 거 다 끊어놔요. 하나님은 당신만 바라보게 하시죠. 하나님 방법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의지하는 거 다 끊어놓고, 근데 너 왜 웃었냐? 안 웃었어요. 어, 너 웃었다. 이 말하는 거죠. 여러분, 아브라함이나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나 다 행위로서 믿음이 없어요. 근데 이제 결정적인 때가 됐죠. 내년 이맘때 일 년이라는 기한을 정하셨어요. 이제는 뭐 확실해진 거잖아요. 자, 이제 게임 끝난 거예요. 남방왕에게 부인 여자를 또 뺏겨요. 전 이걸 보고 아브라함도 그렇고 이삭도 그렇고 야곱도 그렇고 참 복이 많다. 하나님 그렇게 이쁘냐? 왕이 말이죠. 젊은 여자 섹스했는데 왜 구십 먹은 여자를 이쁘다고 데려갈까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거는 육체적으로 젊어서 이뻐서 데려간 게 아니고, 그러니까 제가 해석해 보니까 그래요. 나이가 들면서 이뻐지는 건 좀 달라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나이가 들어서 이쁜 건 중후한 멋이 있어요.
그 덕과 인격이 이렇게 드러나면 참 탐나는 사람으로 보여요. 무슨 말인지, 나이가 먹으면서 정말 그 덕이 드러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마 아브라함의 부인이 이쁜 데다가 덕까지, 그런 믿음의 덕까지 있지 않았을까. 그래서 그 왕이 보면서 군침을 삼킬 정도로 그러지 않았을까. 어쨌든 아브라함은 똑같은 실수를 또 저질러요. 또 마누라 뺏겨놓고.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다 된 밥에 재 뿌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비멜렉이 나타나서 너 이놈 죽인다 그러니까 하나님, 난 아직 그 여자 건드리지 않았는데 왜 나보고 그러세요? 난 아직 깨끗해요. 그러니까 당장 돌려보내. 아브라함이 선지자인데 그가 너에게 축복하면 내가 너 태문 열어놓지만 그렇지 않으면 너 집안 닫아놓을 거야. 아브라함 즉시, 저 아비멜렉 즉시 돌려보내잖아요. 그래서 이제 아기를 낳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아브라함을 우리가 쭉 보면서 결정적으로 마지막 한순간에 이삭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 하나님 밤중에 나타나서 내 자식 모리아산에 가서 제물로 드려라. 근데 군소리 없이 아침에 데려가요. 왜 데려가죠? 여호와 이레. 그러면 하나님이 숫양을 준비해 주실 걸 미리 알았나요? 믿었나요? 못 믿었나요? 아, 몰랐나요? 몰랐어요. 그럼 여호와 이레라는 말은 뭘, 뭐가 이레예요? 이삭을 준비해 놓은 걸 얘기하는 거예요. 이삭, 하나님이 제물을 준비해 놓으셨다. 이삭 너다. 아, 여호와 이레, 너라고만 한 얘기만 안 했지 너를 제물로 준비해 놓으신 거다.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셨다. 그러니까 야, 숫양을 준비해 놓으실 거를 미리 알고 여호와 이레라고 말한 건 아니죠. 아브라함 같은 사람이 어떻게 순종을 하죠? 여러분, 백 살의 아들을 얻었어요. 금이야 옥이야 하는 아들이에요. 근데 그 아들을, 이게 성경에 지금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열두 살인지 열세 살인지 열일곱 살인지 그건 우리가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이 이삭을 제물로 드리라고 그랬어요. 제물로 드린다고 하면 제물은 죽여야 돼요. 칼질을 해야 되고 각을 떠야 되고 화, 불을 질러야 돼요. 세 가지 전에 살인죄에다가 시체고 훼손죄에다가 불까지 질러야 돼요. 그럼 여러분 이게 이중 삼중의 죄예요. 그런데요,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어나서 즉각적인 순종을 한 거잖아요. 그럼 부인에게 얘기를 했으면 난리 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부인한테 얘기도 안 하고 이삭을 데리고 바로 가잖아요. 무슨 말입니까? 즉각적인 절대적인 순종을 했어요. 어떻게 이렇게 순종할 수가 있죠? 지금까지 한 짓을 보면 순종 못할 사람인데 하나님 살아계신 걸 체험한 거예요. 백 살의 아기를 낳으면서 아, 그렇구나. 이게 하나님 방법이었구나. 나는 세상적인 방법을 기대했는데, 나는 과학적인 방법을 기대했는데, 나는 세상적인 방법으로, 하나님은 경험도 지식도 과학도 상식도 다 뛰어넘는 분이로구나. 살아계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체험하고 난 다음에서야 하나님이 바치라고 하니까 이젠 생각을 뛰어넘는 거죠. 자식을 드리라고 할 때 내가 얘를 말할 수 없이 사랑하지만 하나님의 계획이 뭔지 이해가 안 가고 뭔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하라고 할 때에는 뭔가 있구나. 그리고 즉각적인 절대적인 순종을 한 거예요. 참 믿음의 경지에 들어간 거죠. 이 경지에 들어가고 나니까 어, 제물을 드리니까 하나님이 네 손을 멈춰라. 그리고 내가 이제야 나를 사랑하는 줄 내가 알겠다. 그리고 하나님이 껌 주무시는 거지. 그리고 내가 이제 복을 주마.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브라함에게. 그러니까 여러분, 아브라함이 처음부터 끝까지 쫙 살펴보면 아브라함 믿음 없어요. 아브라함 불순종해서 육체로는 자랑할 게 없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계속 기도드리는 게 뭐냐? 주님 말씀대로 살지 못해서 죄송해요. 용서해 주세요. 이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받아주시고 받아주시고 그러면서 아브라함이 믿음이 커가지고 커가지는데 마침내 하나님 살아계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난 다음에서야 무릎을 꿇고 주님 살아계십니다. 그리고 무슨 명령을 하든지 주여 제가 하겠습니다. 이 경지에 들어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조상으로 우뚝 서게 된 것이고, 어, 그래서 아브라함을 살펴보면서 하나님의 사랑이 절대적이라고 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고, 결국 하나님이 왜 아브라함이, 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통해 이 아들 이삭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어, 참 아브라함을 속을 썩이고 또 속이고 또 왜 졸이고 졸이셨냐? 하나님은 경도가 끝나길 기다리셨어요. 왜? 이건 내 자식이라고 하는, 내가 주는 자식이라고 하는 걸 입증하기 위해서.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경도 전에 아기를 낳았으면 어쨌거나 내 아들이야. 근데 경도 끝나고 난 다음에 자식을 주니까 이게 누구 아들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하나님의 자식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하나님의 방법이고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하는 걸 경험하고 이 하나님.